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전국 곳곳에서 가을 장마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배추밭은 빗물에 고여 무름병이 퍼지고 있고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한 사과는 제 빛깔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에 농민단체들은 22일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정부의 피해 지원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가을 장마 피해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하고 피해 농가에 대한 특별재난지원금을 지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 예산군에 위치한 한 배추밭. 김장철을 앞두고 한창 생육이 활발해야 할 시기지만 군데군데서 노랗게 마른 잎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잎 자루부터 누렇게 썩어 들어가는 무름병도 번지고 있습니다. 모두 가을비가 장기간 이어지면서 발생한 현상입니다.
내가 무름병이라고 썩어 들어가는 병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배추 수확은 청년에 비해서 좀 흉년이라고 보야지.
논에 난지형 마늘을 심는 이모장 농가들은 가을 장마로 벼 수확이 늦어지면서 파종 시기를 놓쳤습니다. 파종이 늦어지면 겨울 전까지 뿌리와 잎이 충분히 자라지 못해 냉해에 취약해지고 수확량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비가 계속 오니까 심을 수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조금씩 상처난 거는 이제 썩거든요. 습하니까 날씨가 빨리 썩는 것 같아요. 더 빨리. 거의 한 달 가까이 뒤로 쳐져가지고 지금 좀 많이 속상해요. 이게 썩은 거 다 골라내가 이런 것도 다 버려야 되거든요.
이처럼 전국 곳곳에서 가을 장마 피해가 이어지자 농민단체들은 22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정부의 피해 지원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 참석한 박성훈 전국 사과생산자협회장은 장기간 이어진 가을비로 사과가 제 빛깔을 내지 못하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땀 흘려 가꾼 사과가 가을 장마로 낙하되고 있습니다. 햇빛 없는 날씨에 사과색은 나지 않고 다시 파래져 가기만 합니다.
정영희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회장은 이상기후로 인한 농업재해가 더욱 빈번해지고 있다며 농업재해에 대한 국가 책임을 지금보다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기후재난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생존의 위기입니다. 그런데 정부의 대책은 여전히 미흡합니다. 기후재난 속에서도 농민이 농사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날 농민단체들은 가을 장마 피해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하고 피해 농가에 대한 특별 재난지원금을 전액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근본적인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농민단체와 전문가, 정부가 함께 참여하는 상설협의기구를 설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MBS 이호철입니다.